자, 음, 제 칠 장의 섹션 이에, 아, 섹션 삼이죠. 어, 섹션 삼의 카발리의 원리 기본 예제 어, 수업 시간에 정리하다 말아서 어, 뒷부분을 조금 이렇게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좀 보완을 해드릴게요. 예, 어저께 뭐 수업하면서 음, 그 뭐 다른 뭐 첨삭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수업 안내 때문에 시간이 많이 늦춰져서 어, 내용 진행이 뒷부분에 조금 이제 덜 진행돼서 그 부분도 보강 촬영해서 올리니까 꼭 이제 확인을 해보시고, 특히 카발리의 원리는 어, 아주 간단한 수학적 원리로서 어, 복잡한 도형의 뭐 회전체라든지 그 다음에 도형의 표, 어, 체적이나 부피지, 음, 부피, 면적 등을 우리가 추적할 수 있는 어, 아주 이제 좋은 적분을 활용한 구분구적법을 활용한 이제 수학적 이제 방법의 원리니까 한번쯤 잘 확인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보강 촬영까지 해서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조금 더 진행하니까 어, 뭐 시간 내서 못했다고 해서 조금 이제 불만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차분하게 내용 점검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교재 칠십사 페이지에 기본 예제 진행하다 말았는데, 기본 예제 일 번은 아주 우리 간단하게 어, 카발리의 원리에 관한 소개와 그 다음에 그것을 활용한 기본적인 예제 문제를 우리 하나 다뤄봤고요. 그치? 음. 어, 기본 예제 이 번, 이제 요게 조금 이제 확장 응용하는 이제 핵심 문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음, 예시를 하나 소개해줬어. 어, 간단하게 그림과 같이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을 밑면을 회전축으로 해서 어, 회전시킨 입체의 부피, 이런 진행을 해봅시다. 조금 복잡하니까 차분하게 단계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다시 화면을 돌려가면서 여러분들이 꼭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우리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뭐냐면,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요 그림을 하나의 그림 위에다가, 요 두 함수를 하나의 그림 위에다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래서 y equal x에서 얘를 이만큼 올렸다. 그러면 이것의 회전체의 부피와 이것의 회전체의 부피를 구하려고 한다. 근데 회전체의 부피에서 중요한 것은 그것의, 그치, 조각의 부피의 면. 카발리의 원리 구분구적법은 항상 뭐다? 조각에 대한 문제이다. 즉, 회전을 시키되 델타 x에 해당하는 작은 부피만큼을, 작은 부피의 조각을 직사각형과 같은 형태로 근사시켜서 델타 x를 매우 좁게 보낼 테니까 직사각형 형태가 될 테고, 이 직사각형으로 근사된 것을 회전시키면 작은 원기둥이 나올 것이다. 이 작은 원기둥들을, 이러한 작은 원기둥들을 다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더하면 전체 부피가 될 것이다. 그치? 이게 구분구적법의 원리지. 그래서 어, 델타 x만큼의 작은 영역을 두고 이 델타 x만큼의 작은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회전했을 때 그 작은 조각의, 그러면 작은 조각의 회전체의 부피를 알면, 즉 여기에서는 요런 직사각형을 X축 둘레로 회전시켜서 나오는 원기둥이지. 이 조각과 여기서 보게 되면은 y equal x로 해서 약간 기울어져 있죠, 이렇게. 그치? 비스듬하게 기울어져 있고 아래쪽에서 그대로 델타 x에 해당하는 만큼을 옮겨왔더니 y equal x축만큼에 해당하는 영역으로 이렇게 비교해서 봤더니 여기는 직사각형이라 뭐가 나오게 돼? 그치? 요러한 평행사변형으로 근사시킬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그치? 그러면 이 아래쪽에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것과 위쪽에 이 평행사변형을 평행사변형을 요렇게 회전시켜서 만들어진, 그치? 마치 송곳과 같은 드릴과 같은 요런 모양의 요 회전체에 대해서 부피를 우리가 비교해서 알 수 있다면, 조각의 부피의 비를 우리가 알 수 있다고 한다면, 이것 조각들이 모든 영역에서, 모든 델타 x의 영역에서 잘게 쪼개는 델타 x 영역에서 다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테니까 같은 비율이 그대로 유지가 될 테니까 부피의 비가. 그러면 결국 이 조각에 대한 부피의 비가 뭐가 될 것이다? 전체에 대한 조각의, 전체에 대한 부피의 비가 될 것이다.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y equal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회전체의 부피를 우리가 알므로 해서 그것의, 그치? 그것의 조각의 비례관계, 조각의 부피의 비례관계를 활용해서 이 부피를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접근하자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어? 그치? 이때 여기에서 나타난 요 사각형, 그치? 작은 요 사각형의 부피와 작은 요 사각형을 회전시켰을 때 나타난 부피, 평행사변형을 여기에서 평행사변형을 y equal x에 대해서 회전시켰을 때의 부피, 요게 몇 대 몇의 비를 가지냐, 요걸 계산하는 거야. 근데 회전체의 부피에서 필요한 거는 뭐야? 회전체의 부피에서 필요한 건 앞에 그냥 잠깐의 예시도 있었지만은 이 기둥 같은 경우에는 기둥의 단면적에 해당하는 것, 그 다음에 기둥의 높이에 해당하는, 여기서는 델타 x가 되겠지? 그치? 기둥의 높이에 해당하는 요 델타 x와 요것의 단면적에 해당하는 것을 곱해서 부피를 알아내면 될 테고, 그 다음에 이 평행사변형의 부피는 평행사변형의 부피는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에 해당하는 요소에다가 밑변의 길이에 해당하는 요소에다가 앞에서 보여진 것처럼 밑변의 길이에 해당하는 것과 이렇게 옆으로 기울어진 평행사변형은 이것을 같은 높이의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것으로 생각해서 회전체를 구해도 어떻다? 똑같다. 부피가 요걸 회전시킨 것이나 평행사변형을 회전시킨 거나 회전축에 수직으로 세워서 평행사변형을 회전시킨 것이나 부피가 같을 것이다. 그러면은 대신해서 요 평행사변형이 아니라 요런 직사각형으로 바꿔서 요걸 회전시켜서 구하면 요것의 부피가 나올 것이다. 그리고 아래 회전체의 부피와 위에 평행사변형을 변형시킨 직사각형의 회전체의 부피를 비교해서 이것과 이것의 부피의 비를 알아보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때 요 직사각형의, 그치? 이 직사각형을 회전시키면 어차피 원기둥이 되겠지? 짧은 원기둥이 되어질 텐데, 이때 만들어지는 이 짧은 원기둥에서, 이때 만들어지는 이 짧은 원기둥에서, 그치? 요 두께에 해당하는 것. 근데 아까 전에 여기서는 위, 아래쪽에서는 우리가 델타 x에 해당하는 만큼의 두께를 갖지만 여기는 델타 x만큼의 두께가 아니지 y equal x에서의 밑변에 해당하는 길이이기 때문에 요건 델타 x에서 약간 변형된 길이가 나올 거야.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두께는 어떻게 되게 돼? 이것에 대한 두께는, 그치? 평행사변형의 높이에 해당하는 반지름, 그치? 반지름을 가지는 원의 면적이 될 거란 말이야. 자, 이런 순서를 해보자는 거야. 알겠지? 자, 어, 다시 한번 이 과정들을 짧게나마 어, 정리해서 살펴보면, 자, 이때 이 y equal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에 해당하는 것에서 델타 x에 해당하는 작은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부피와 y equal x에 대해서, 그치? 당연 x축으로 같은 두께 델타 x에 해당하는 만큼의 조각을 구해서 그 조각 내에서 요 평행사변형을 회전시킨 부피의 비를 보자. 요게 기본적인 아이디어다. 그러나 이때 이 평행사변형의 회전은, 평행사변형의 회전은 문제 앞부분에서 얘기한 것처럼 평행사변형이 아니라 축의 수직으로 서 있는 같은 평행사변형과 축으로부터 같은 높이를 가지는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부피와 같다. 요걸 이용해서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부피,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부피, 요 두 개를 같은 조각 델타 X 내에서 한번 살펴보자는 거야. 그 부피의 비가, 조각의 부피 비가 보다 전체의 부피가 될 테고. 그리고 요걸 갖다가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변형하여서, 평행사변형을 우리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변형하여서 부피를 살펴보게 되면, 그치? 어, 이때 평행사변형을 어디로 바꾸는? 직사각형으로 바꿔서 회전시키는 요 사이에 뭐가 적용되는 거야? 그치? 카발리에리의 원리가 적용되는 거야. 원리가 이렇게 적용이 되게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서의 부피를 우리 브이의 원, 이것의 회전체의 부피를 브이투라고 한다면 이때 브이원과 브이투의 전체 부피의 비는 여기서 나타나는 조각, 뭐라고 할까요? small 브이원이라고 할까요? 요 조각의 회전체의 부피와 여기에 있는 평행사변형, 그치? 작은 조각을 회전시킨 부피의 비와 어떨 것이다? 두 부피의 비가 동일하게, 전체 부피가 조각의 부피와 동일하게 나타날 것이다. 이것을 이용하여서 우리가 어, 브이원 대 브이투의 관계를 갖다 우리가 알아보는 게 이 문제의 목적이다, 이 뜻이야. 그러기 위해서 이 평행사변형과 그 다음에 그림 첫 번째 그림에서의 직사각형의 밑변의 길이와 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y equal x와 그 다음에 y equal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사이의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요걸 빼주게 되면은 요 높이는 뭐가 나오게 돼? 그치? 그대로 여기서 여기 높이는 어, y, 여기의 높이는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가 이렇게 나오겠죠? 요 평행사변형의 요 한 변의 길이에 해당하는 것은, 그치? 높이라기보단 변의 길이지. 변의 길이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 즉 뭐가 나오게 돼? 그치? 에프엑스케이. 그치? 에프엑스케이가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어떻다? 동일하다. 그치? 왜냐면 똑같이 x만큼 f 뭐 뒤에, 그치? 변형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에프엑스를 x만큼 이렇게 증가시켰는데 y equal x에 의해서 잘려버렸기 때문에 밑 아랫부분이 잘려버렸기 때문에 위에 나온 부분은 그대로 에프엑스케이와 똑같은 높이를, 길이를 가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폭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얘는 폭이 아까 전에 델타 x였었지? 그 다음에 이쪽에서의 폭은 어떻게 되겠어? 그치? 여기서의 델타 x는, 여기서 델타 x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델타 x에 해당하기 때문에 요게 사분의 파이만큼 기울어져서 나타났으니까 뭐가 되겠어? 그치? 코사인 사분의 파이분의, 그치? 델타 x의 크기로 오히려 길이가 늘어나게 될 거야. 그치? 얼마만큼? 루트 이 배만큼 늘어나겠지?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길이는, 여기서 나타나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에 해당하는 것은 루트 이 델타 x가 이렇게 될 것이다. 자, 이해하시겠죠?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확인 후에 넘어갑시다. 자, 그래서 여기서 밑변의 길이는 루트 이 델타 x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비스듬하게 나타난 요 길이는, 그치, 에프엑스케이가 되어진다. 근데 우리가 계산하려고 하는 거는 이 평행사변형을 그대로 회전시킬 게 아니라 이 평행사변형과 똑같은 면적을 가지는 이런 직사각형을 만들어서 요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부피가 요 평행사변형을 회전시킨 부피와 똑같다. 요걸 이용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직사각형의 밑변과 뭐가 필요하게 돼? 이 직사각형에 대한 요 높이가 필요하겠지? 자, 요 높이는 요 사이각이 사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에프엑스케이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만큼 요렇게 줄어들어서 나타날 거야. 그래서 요 높이는 뭐가 되게 돼? 그치? 코사인 사분의 파이분의 사분의 파이 곱하기 에프엑스케이 하고 요렇게 나타나게 되겠죠. 그치? 그래서 요렇게 어, 나타나게 되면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결국 여기서 요 높이에 해당하는 기, 크기는 어떻게 나타난다? 그치? 루트 이분의 일 에프엑스케이. 조금 잘 안 보이려나? 음. 그래서 어, 루트 이분의 음, 잉크가 좀 잘 안 나왔네. 조금만 잉크를 갖다 조금 음, 적시고서 어, 그렇게 진행할게요.
음, 됐어. 충분히 덕실이 맞네요. 자, 그래서 어, 루트 이의 f의 엑스케이만큼으로 이렇게 이제 변화가 나타날 거야. 알겠지? 음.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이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부피와 저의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부피 계산하면 되겠지? 자, 왼쪽에 있는 이 직사각형을 회전시킨 부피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원기둥의 부피에 해당한다. 자, 얘를 회전시키면은 이런 식의 기둥의 모양이, 원기둥의 뭐 짧은 원기둥의 모양이 될 테고, 자, 여기서 반지름의 기둥의 뚜껑의 반지름에 해당하는 게 지금 에프엑스케이지. 따라서 이 뚜껑의 단면적은 얼마? 단면적 곱하기 높이하면 우리 나올 테니까 이 단면적의 부피는 얼마? 파이 에프엑스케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높이에 해당하는 델타 x를 곱해서 조각의 부피 브이원을 구해보게 되면 조각의 부피는 여기에 델타 x를 곱한 요게 이 조각의 부피가 이렇게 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그치? 밑변의 길이가 루트 이, 루트 이 코사인 델타 x에 해당하는, 그치? 요 길이와 요 길이는 뭐 똑같을 테니까, 그치? 요 길이들이 다 똑같을 테니까 루트 이 델타 x에 해당하는 높이를 가지고 회전시키면은 여기서는 이런 원기둥, 이런 형태의 원기둥이 나타나겠지? 자, 이 원기둥의 반지름은 어떻게 되게 돼? 에프엑스케이가 아니라 에프엑스케이에서 줄어드는, 코사인 세타에서 줄어드는 만큼의 반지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원기둥의 반지름은 뭐가 되어지게 돼? 그치? 루트 이분의 에프엑스케이가 되어지고, 이때 기둥의 뚜껑에 해당하는 부피를 계산해 보게 되면 파이의 루트 이분의 에프엑스케이의 얼마? 제곱, 파이 알 제곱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지고, 그 다음 요것의 높이에 해당하는 거 우리 곱해줘야 부피가 되겠지? 높이에 해당하는 것은, 그쵸, 요쪽 부분에서 나왔던 요 어? 어, 루트 이 델타 x만큼이 요 높이에 해당하는 게 될 테니까 곱하기 루트 이 델타 x에 해당하는 만큼 이렇게 부피가 될 것이다. 자, 이제 조각의 부피, 요거는 브이투라고 한다면, 그치? 조각의 부피 브이원과 조각의 부피 브이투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얻어냈죠? 그치? 음. 그리고 이것의 부피의 비가, 이러한 조각들의 부피의 비가 곧 뭐의 부피의 비가 된다? 전체의 부피의 비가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자는 얘기야. 그럼 뭐 간단하게 나오죠. 요 브이투 계산하면 브이투 정리해서 저것과 브이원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만 파악하면 전체의 부피 비에 대한 관계들이 나올 테니까. 그치? 음. 그래서 요거 정리하게 되면 루트 이 루트 이 하나 사라지고 제곱은 그대로 남고, 그치? 델타 x 그대로 있고, 그래서 파이 곱하기 f x k의 제곱에 델타 x. 근데 데, 루트 이는 하나만 사라지지? 그래서 분모에 루트 이가 요렇게 하나가 남게 돼요.
그래서 뭐 결국은 결과는 뭐란 얘기야? 브이투는 자, 요게 뭐야? 분자에 있는 요 부분이 그치, 브이원이니까 브이투는 그치, 루트 이분의 브이원이 되어진다. 부피가 어떻게 했다? 줄어들었다. 얼마로? 루트 이분의 일만큼 줄어든 거야. 요 뜻이야. 이 어떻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냐면 좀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마무리를 해보면요. 밑변의 길이에 해당하는 델타 x는 얼마만큼 늘어나게 돼 있어? 여기서는. 그치? 루트 이 배만큼 늘어난 데 비해서 여기에 어, 기둥의 단면적을 만들어내는 반지름, 그치? 반지름에 해당하는 원의 반지름에 해당하는 에프엑스에 관한 양이 이렇게 어, 여기서는 에프엑스였지만 이쪽으로 올 때는 요 에프엑스에 관한 양이 얼마로 줄어들었다? 그치? 루트 이분의 에프엑스케이로 줄어들었다. 어? 여기는 루트 이만큼 늘어났고 여기는 루트 이만큼 늘어났지만 얘는 이것의 단면적을 우리가 곱할 거기 때문에 얘는 얼마만큼의 영향을 주게 돼? 이것의 제곱에 파이를 곱하고 파이 r 제곱으로 이만큼의 루트 이의 제곱의 영향을 주게 되고 요거는 그대로 높이로 곱하니까 루트 이만큼의 영향을 주는 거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부피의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가 루트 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왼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부피는 에프엑스 equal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에서 이것을 평행시킨, 지금 빨간색을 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부피의 조각의 부피가 이런 식으로 나올 테고, 그 다음에 그치, 어, 기울어진 음, 아까 전에 평행사변형을 세워서 y equal x축에 평행하도록 직사각형을 만들어 가지고 수직이 되는 직사각형을 만들어서 이것을 회전시키게 되면, 그치, 회전시킨 요런 기둥의 부피를 보게 되면 요거는 루트 이분의 일만큼으로 이렇게 줄어든다 하는 원리를 지금 우리가 설명하고 살펴본 겁니다. 자, 그래서 V는 결국 브이원이라고 아까 전에 표현했는데 전체 부피는 limit 조각들의 부피의 합 이렇게 생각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치, y equal x에 대해서 회전시킨 것도 조각들의 부피의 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그래서 위에 걸 먼저 정리해보면은 조각의 부피는 파이 엑스케이에 여기 x라고 써있는데 엑스케이가 되겠지. 엑스케이의 제곱에 델타 x 이렇게 될 테고, 아래쪽에서는 그것의 루트 이분의 일만큼 이렇게 줄어드는 부피가 되어지겠죠. 그리고 요것의 부피는 어떻게 계산했어? 제로부터 일까지. 이제 정적분의 정의 이용해서 이거 식 바꿔서 계산하면 되죠. 제로부터 일까지 파이의 에프엑스, 그치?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 요거 계산해서 요거 실제로 계산하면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x의 뭐 제곱이니까는 플러스 x의 육 제곱, 여섯 제곱 플러스 x의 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의 뭐 네 제곱 이런 형태가 되어지겠네. 여기에다가 이제 파이를 곱해서, 파이는 뭐 나중에 곱해도 될 테고, 그치? 어, 요것을 이제 적분을 해서 dx 적분해서 제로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파이를 갖다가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적분하게 되면은 칠분의 일 x의 칠 제곱 플러스 어, 그 오분의 일 x의 오 승 마이너스 어, 오분의 이의 x의 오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영과 일, 영은 어차피 넣어봐야 의미 없으니까 결국 여기에 파이를 곱한 것이고, 계산하게 되면은 일 대입해서 파이에 칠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 그래서 칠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어, 맞나? 마이너스 이엑스의 어, 네 제곱. 아, 그치. 여기가 x의, x의 제곱이죠, 요게. 그치? x의 제곱 요렇게 되어지고, x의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가 삼분의 일이 되겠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어, 여기서도 계산도 실수네요. 어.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삼분의 일이 이렇게 되어지고, 어, 그래서 요거 이제 계산하게 되면은 V의 부피가, 첫 번째 도형의 부피가 나오고, 그것에 대해서 몇 배를 취하게 되면 루트 이분의 일 배를 취하게 되면, 그래서 결국 요것의 부피는 이걸 굳이 이걸 적분, 요 부분을 적분으로 바꿔서 요 부분이 지금 이와 같은 값을 가지니까 결국 루트 이분의 일에 파이 곱하기 칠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를 통해서 우리가 요 계산을 좀 더 쉽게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야. 안 그러면 이것에 대한 실제로는 이게 아니지. 이것을 그대로 뭐 y equal x에 대해서 뭐 축변형을 통해서 한다든지 또 다른 방법들이 있는데, 다른 수학적 방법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복잡한 연산의 계산식이 나오게 돼. 지금 이렇게 단순화된 첫 번째 부피를 활용해서 이런 상태가 아니라, 알겠지? 그래서 카발리에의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복잡한 도형의 부피를 간단한 도형의 부피나 면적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가 구해낼 수 있다. 이걸 연습하는 아주 중요한 기본적이지만 기초이고 활용이기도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제 카발리에의 활용이다. 어, 이렇게 구분분석법을 활용하는 카발리에의 원리의 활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예, 이런 점들을 잘 고려하여서 지금 설명한 내용도 한번 쭉 살펴보시고, 어, 쭉 살펴보시고, 아, 이런 식으로 만일 y equal x가 아니라 y equal kx에 대해서 변화시키면 어떻게 될까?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응? 음. 그래서 어, y equal fx 그, 어, 함수 y equal fx를 x축에 대해서 회전시킨 것과 그 다음에 어, y equal y equal 에프엑스에다가 여기에다가 케이엑스를 더한 함수, 아까 전에는 x를 더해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함수를 갖다가 다뤘지. 이걸 갖다가 뭐에 대해서 회전시킨 것? 그치, y equal 얘가 x축이 아니라 y equal 케이엑스에 대해서 회전시킨 거. 이것도 비슷한 문제가 될 거야. 그러면 더 일반화할 수 있겠지, 요거는. 그치? 어. 그래서 이런 문제로도 한번 확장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연습도 해보는 것도 좋겠어. 알겠죠? 어, 요거까지는 뭐 설명하진 않겠지만은 비슷한 원리로 한번 활용해서 아, 임의의 원점을 지나는 임의의 축에 대해서 회전시켰었을 때 y equal 원점을 지나는 임의의 축에 대해서 어떤 함수를 회전시킨 부피는 어떻게 구할 것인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알겠죠? 어, 그래요. 이런 활용도 한번 해보시고 다양하게 여러분들 활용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설명은 여기까지 드릴게요. 그래요. 수고 많으셨고 어, 다음에 카발리레 원리에 관한 연습 예제에서 어, 계속해서 보도록 합시다. 아, 수고하셨습니다.